정신과 의사 전현수입니다. 저는 이제 오랫동안 불교 공부, 불교 수행하고 또 정신과 의사 생활을 했습니다. 그렇게 두 분야를 쭉 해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수행도 많이 하고 또 정신과 치료도 좀 익숙하다 보니까 이 불교가 이 훌륭한 정신치료라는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불교 정신치료라는 새로운 치료 영역을 다 개척하고 또 그걸 체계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이제 불교 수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주제는 불교 수행은 뭘 말하고 또 우리는 그걸 왜 해야 하는가 하는 걸 주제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불교 수행은 이제 우리가 이 불교를 접하고 또 불교를 이제 듣고 이해하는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제 불교 수행은 그걸 실제로 경험하는 겁니다. 우리가 듣는 데서 그치지 않고 경험해서 우리 거로 만든다 할까, 그걸 이제 실제로 해봄으로 해서 우리가 뭔가를 경험하고 또 우리에게 이제 영향을 주고 변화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보면 우리는 어떤 지금 이 순간에는 지금 이 순간이 있기까지 쭉 여러 가지가 있었고 그 순간에는 어떤 그런 조건 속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불교 수행을 통해서 새로운 조건을 우리에게 만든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교 수행은 실제로 우리가 아는데 물론 아는 것도 큰 힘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아는데 그치지 않고 우리 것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교 수행이 뭐냐 하는 문제는 불교가 무엇인가 하는 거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교가 이런 거다 하는 그것을 경험하는 거니까 불교를 온전히 알아야 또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불교 수행이 이런 거다 하고 알게 되면 불교는 또 이런 거다 하고 충분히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왜 우리가 이런 불교 수행을 해야 되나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 사실은 괴롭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 우리가 안 괴로우면 왜 하겠습니까? 제가 이래 주위에서 보면 참 능력 있고 잘 살아가는 사람들 잘 살지 뭐 불교 수행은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정말 본질적으로 좀 더 지혜로워지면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고 거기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실은 이 불교 수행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또 알고 그럼으로 해서 우리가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불교 수행은 필요하고 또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불교 수행은 이래 보면 목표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진료실에서 보면 저한테 뭐 자기 정신적인 문제를 가지고 오는 사람도 있지만 또 수행에 관심을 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제가 꼭 물어봅니다. 당신이 수행을 하고자 하는 또는 불교 공부를 하고자 하는 목적이 뭐냐? 그걸 물어보면 이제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마음이 좀 편하고 싶다, 좀 괴롭지 않게 살고 싶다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아주 좀 특이한데 다시 태어나고 싶지 않다. 어떻게 하면 좀 안 태어날 수 있겠냐, 이제 이런 또 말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목적에 따라서 제가 이제 적절한 가이드를 해줍니다. 어느 뭐 절에 가라든지 어느 수행센터를 가라든지 어떤 책을 읽으라든지 하는데, 그래서 이 불교 수행은 잘 보면은 좀 마음 편한 것으로부터 모든 괴로움을 완벽히 없애는 것까지 다양할 수 있습니다. 이 다양한 어떤 목표에 따라서 우리는 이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수행을 왜 해야 되는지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경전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 경을 보고 굉장히 좀 재밌게 봤는데, 사실 이 경전은 처음에 이제 부처님 비유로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존재가 어떤 상황에 처했다. 처음에 비유 말씀하시고 각각이 이런 거다. 이제 숫자들이 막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불교를 오래 공부하고 잘 이해한 사람이 있으면 요걸 보여주고 이게 뭘 말하느냐고 좀 물어보면 그 대답하는 <laughs> 정도에 따라서 불교를 잘 이해한 것이 아닌가 할 정도로 굉장히 그 재밌는 경전입니다. 그래서 이 독사경이라는 경인데 초기 경전 상유따 니까에 있는 경입니다. 이걸 보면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다는 거, 이거를 잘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이 부처님께서는 확실히 잘 알기 때문에 비유를 잘 쓰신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비유가 우리한테 잘 와닿고 이해가 되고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서는 훤히 아시니까 이런 비유를 쓰셨는데, 처음 읽을 땐 여러분도 듣고 너무 좀 지나치지 않나 할 정도로 아주 그 본질적으로 우리 상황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 경을 보면 대략 한 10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경이 처음에 이제 비유로서 말씀하시는데, 어떤 사람이 이제 어느 지역에 왔습니다. 오니까 그 동네 사는 사람이 이 지역에 뱀이 4마리 산다. 근데 그 뱀은 굉장히 독이 강하고 아주 성격이 포악하다. 조금 잘못하면 당신을 물어 죽일 수도 있다. 근데 당신이 여기에 살게 되면 그 뱀을 한 번씩 올려다가 햇빛도 쬐게 하고 뭐 좀 씻겨주기도 하고 먹을 것도 줘야 된다. 하니까 그 말을 듣고 거기 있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혼비백산해서 도망가는 거죠. 그래서 막 도망을 가는데 또 사람들이 그럽니다. 지금 당신을 죽이려고 5명의 살인자가 쫓고 있다. 당신 만나기만 하면 그냥 칼로 죽이려고 쫓아오고 있다니까. 그 말 들으니까 이제 더 도망가는 거죠. 그래 가는데 또 하는 말이, 아, 당신하고 되게 친숙한 또 살인자가 하나 당신을 쫓고 있다. 당신 보면 죽이겠다고 아주 쫓고 있다. 그런 말을 해요. 그래서 이제 지금 뱀이야 뭐 일단 어느 정도 피하면 되지만 살인자는 자기를 계속해서 쫓아오는 거니까 엄청나게 이제 도망을 간 거죠. 도망을 가서 혹시 사람 사는 마을이 있나 하고 찾아보니까 저기 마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마을에 좀 그래도 안심이 돼서 마을에 들어갔는데 마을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있으면 좀 도움도 받고 뭐 이런 살인자에 대비할 수 있는 장비도 좀 구하려고 했는데 들어갔더니만 마을이 텅텅 빈 거예요. 뭐 살다가 그냥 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텅텅 빈 마을에, 그래도 마을이니까 좀 마음을 좀 붙이고 있는데 그때 또 이 마을을 누가 털러 오는 도둑대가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도둑대 잘못 잡히면 또 죽잖아요. 그래서 또 막 도망을 가요. 도망을 가는데 가다 보니까 어떤 한계에 부딪힌 거예요. 어떤 언덕에 도달해요. 사실 그 언덕이란 건 그 지금까지 있었던 거의 연장선상이에요. 어찌 보면 전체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언덕에 서서 저쪽을 보니까 저쪽 언덕은 아주 평화로운 곳이에요. 아무런 위험이 없는 곳이에요. 거기 가면 살 수 있는 곳이에요. 그 언덕을 보고 있는데, 근데 그 문제는 그 언덕을 건너가야 되는데 거기에 물이 엄청난 물이 있는 거예요. 풍주가 흐르는, 상상을 초월하는, 도저히 그냥은 헤엄쳐서 건널 수는 없는 그런 엄청난 물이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계속 쫓아오니까 여기를 건너야 되겠다 해서 이제 뭐 나무까지도 이제 취하고 또 뭐 풀뿌리도 해서 이 뗏목을 만들어요. 뗏목을 만들고 죽은 힘을 다해서 그 큰 바다를 건너, 저 물을 건너서 저 언덕에 도달하게 된다는 이런 비유예요. 좀 감이 잡힙니까? <laughs> 이제 그래서 그 다음은 그래요. 자, 이제까지 내가 비유로 말했고 이제 그 비유가 의미하는 게 뭐다 하면서 이 맹독을 가진 네 종류의 독사는 지수화풍이다. 우리를 이루고 있는, 우리 몸은 지수화풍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를 이루는 몸을 이루는 지수화풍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제 사대라 그럽니다, 불교에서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우리 몸을, 우리를 죽일 수 있는 독사로 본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저도 이게 너무 지나친 게 아니냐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이제 오랫동안 불교 공부하고 수행해 보니까 몸이 우리 말을 절대로 듣지 않습니다. 언제 상황이 잘못돼서 우리를 죽일지 몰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좀 비유를 하면 몸에 뼈에 암이 생겼다. 그러면 그 지, 이제 이 뼈란 것은 지가 중심이 되는 자거든요. 그래서 지라는 그 독사한테 물린 거예요.
또 우리가 예를 들면 풍을 맞아서 쓰러졌다. 그래서 뭐 죽었다. 그러면 풍이라는 독사한테 죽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전에 이래 보면은 우리 몸을 간첩으로 이야기를 많이 해요. 우리의 어떤 평화로운 영토에 이래 잠입에 들어와서 처음에는 우리 말 잘 듣는 것 같아도 나중에 어떤 짓을 할지 모르는 거로 많이 비유를 해요. 그런 거를 볼 때 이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5명의 살인을 일삼는 원수는 오취온이에요. 오취온은 뭐냐면 우리는 오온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색수상행식이라 색은 이 몸이에요. 아까 뭐 지수와 풍야 했지만 그 몸이고, 그 다음에 수상행식은 우리의 정신 부분이에요. 그래서 정신일 때 이제 수란 것은 느낌을 말하고, 그 다음 상은 우리의 인식, 뭘 보면 아는 거, 또 처음 보는 건 이렇게 생겼구나 하고 기억하는 거, 그게 이제 상이고, 행은 의도입니다. 의도인데 또는 상은 요 수상을 제외한 마음부수를 상이라고도 행이라고 이야기도 해요. 그 다음 이제 식은 근본 마음, 마음인데, 이거 그래서 그 집착이 가해지는 오취온이에요. 부처님도 오온이 있고 모두가 오온은 있어요. 있지만 이제 괴로움을 받는 오온은 이제 집착이 가해진 오온, 오취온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요걸 이제 그 살인자로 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경전을 읽으면서 지금까지 우리 인류에서 뭐 이제 좀 성인으로 인정되는 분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많이 나왔는데 과연 우리 존재를 우리를 죽이는 살인자로 본 성인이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인데, 본질적으로 보면 맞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살했다. 그러면은 자살이라는 건 괴롭기 때문에 자살하는 겁니다. 그러면 색수, 수, 이 느낌이죠. 괴로운 느낌이 행에 죽어야 되겠다. 수온과 행온, 수취온, 행취온이라는 살인자한테 죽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아주 본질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윤회라는 긴 윤회와 그 다음에 어떤 우리가 무하면서 별별 걸 다 당하는 정말 지혜로운 눈으로 보면 이렇게밖에 볼 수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순간순간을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게끔 노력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타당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친숙한 여섯 번째 사례, 친숙하다는 우리는 항상 즐기고 탐욕을 일으키잖아요. 그 즐김과 탐욕이 당신을 언제 죽일지 모르는 여섯 번째 살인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마약 중독해도 뭐 죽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은 뭐 이거라고 볼 수 있죠. 요놈한테 걸렸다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빈마을은 안이비설신이에요. 이제 우리를 안이비설신으로 이루어졌다 그러거든요. 눈, 귀, 코, 혀, 몸, 정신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상황이니까 잘 살아보려고 또 괴롭지 않으려고 막 노력하는데 정말 지혜로운 눈으로 보면 그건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눈으로 아무리 해봤자 도움 안 된다는 거예요. 뒤에 정말 도움되는 건 뗏목, 노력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뭔가 발버둥 치지만 그게 도움 안 된다는 것이 이제 안이비설신이, 우리는 괴로우니까 뭐 눈으로 뭐로 정신으로 온갖 궁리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빈말과 같다는 거예요. 마을이 빈.
그 다음에 이제 그것도 빈말을 트는 도둑되는 색성향미촉법이에요. 우리 눈에, 눈, 귀, 코, 혀, 몸에 대상되는 이게 수시로 우리를 또 노린다 이겁니다. 좀 이해가 됩니까? <laughs> 이해가 된다면 불교적인 이해가 상당히 있는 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언덕. 이언덕은 이제 앞에 이런 것들이 다 일어날 수 있는 근거예요. 이건 자기 존재가 있다. 내가 있다는 게요. 그걸 우리 이제 불교에서 유신견이라 그래요. 내가 내 존재가 있다, 내 몸이 있다, 내 마음이 있다, 내가 있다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앞에가 다 성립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언덕은 이제 그 유신견, 자기 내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그 이 저쪽 언덕은 뭐냐면은 열반 또는 아라한, 열반의 이름, 열반은 괴로움이 완전히 없어진 경지고 거기에 완전히 성취한 사람 아라한이라 그러는데, 그건데 그래서 그 지금 건너야 되는데 큰 호수란 것은 거기에 엄청난 물이 있는데 그 네 가지 폭류라고 그래요. 폭류는 뭐냐면 감각적 욕망, 또 존재, 견해, 그 다음에 무명, 요런 폭류가 흐르기 때문에 거기서 우리가 살아남기 힘들다는 거예요. 감각적 욕망이라는 건 눈, 귀, 코, 혀, 몸, 정신으로 좋은 걸 자꾸 취하는 거예요, 이게. 그 다음 존재랑 우리가 존재하고자 하는 욕망, 좀 더 나은 존재를 이고자 하는 욕망, 이런 겁니다. 견해랑은 우리가 각종 생각을 해요. 올바른 생각을 하지 않고 각종 생각을 하면서 그 생각 때문에 10년, 20년, 뭐 죽을 때까지 그냥 흘러가는 거예요. 그 다음 무명이라는 것은 이제 요 앞에 것이 근본 원인이 무명이에요. 무명은 이제 사성제에 대한 무명이에요. 뭐 사성제는 뭐 자세히 설명 안 해도 되겠죠. 하여튼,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도성제인데 간단히 이야기하면 존재가 있게 되면 괴로움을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게 고성제예요. 그럼 그 존재가 어떻게 생겼냐? 그것이 집성제인데 갈애 때문에 생겼다, 또는 12연기에 생겼다. 물론 갈애도 12연기의 한 지분이에요. 그래서 그거 생기게 된 원인, 그 다음 멸성제, 그런 괴로움이 완벽히 없어질 수 있다는 게. 보통 사람들은 괴로움 어떻게 완벽히 없애냐지만 불교 부처님께서는 괴로움이 완벽히 없어진 경지가 가능하다는 게 멸성제. 그리고 그 길에 이르는 길이 도성제, 팔정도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노력은 불굴의 정진이에요. 엄청난 노력을 하는 거예요. 내 속에 안 좋은 게 있으면 없애고, 또 안 좋은 게 안 일어나게 하고, 또 내 속에 좋은 게 있으면 계속하고, 좋은 게 없으면 또 일어나게 하는 불굴의 정진. 그래서 저 언덕에 도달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우리는 뭐 보통은 또 괴로움을 느껴서 할 수도 있고, 또 지금은 괴롭지 않지만 지혜롭게 보면 우리가 이런 상황에 있기 때문에 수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수행, 불교란 건 이제 그 수행에, 특히 초기 불교는 수행에 대한 지도가 완벽히 이래 구비돼 있어요. 어떻게 하면 어떤 경지 딱 이래 다 돼 있어요. 지도를 그리라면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수행에 대해서는 지도를 받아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한 번도 안 가본 길이기 때문에 잘못 갈 수가 있어요. 잘못 가다 보면 처음에 잘못 간 거는 조금이지만 나중에 보면 큰 차가 있어요. 제가 이제 수행한 경험을 돌이켜 보면은 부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해야 그 목표점에 도달하지, 거기서 약간이라도 차이 나면 그건 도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일 좋은 것은 이 먼저 그걸 경험한 사람의 지도를 받아서 조금 잘못될 때 또 지도 받아서 바로 오고 바로 오고 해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래 볼 때는 올바른 방법으로 많이 해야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수행은 지도가 필요한데, 이거는 이제 그 맨 마지막으로 이 지도를 받을 때 이제 잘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은 보면 지도하는 사람한테 실망해서 지도 안 받는 사람도 많이 봤어요. 제가. 저도 수행처에서 시간을 많이 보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지도를 필요로 한다는 건 내한테 뭔가 필요한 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도를 해줄 수 있는 분은 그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것만 좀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근데 그 주시는 분이 그걸 이제 좀 어떤 힘든 점이 있어서 주기가 어렵다 하면 우리가 도와줘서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 그냥 저분은 인격이 좀 그렇다 뭐 이러면 <laughs> 자기가 얻을 수 있는 걸 못 얻어요. 우리 목적에서 이탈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하고는 좀 다르지만 우리가 이제 수행처에서 제가 이래 보면 우리가 수행처 가면은 수행을 잘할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 어떤 분들은 아, 내가 귀한 시간을 내서 왔으니까 아무하고도 이야기 안 하고 수행하겠다 이러는데 그러면은 근데 사실 수행할 때는 번뇌가 제일 장애예요. 그렇게 생활하다 보면 다른 사람하고 충돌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럼 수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좀 여기서 편안하게 생활하고 수행 잘할 수 있고 어려움이 없을 수 있도록 터를 잘 닦고 그 다음에 수행하는 게 좋습니다.